자, Orange Reading. 완벽한 수직 독해 이론. 자, 수직 독해 이론 잘 들으셔야 돼요. 이 교재 있잖아요. 이 교재. 이 컨텐츠. 올해 합격 후기 보니까 이 책이 제일 많이 언급됐어요. 이 책이. 이때 기점으로 독해 보는 게 완전 바뀌었다. 그냥 시간 되실 때 좀 합격 후기 읽어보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, 요걸 보고 아, 글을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. 뭐 이런 것들을 알게 되고, 글을 그냥 빨리 읽는 게 아니구나. 뭐 이런 얘기들. 자, 보시면 이게 포인트인데, 글을 어떻게 읽으라는 거냐면, 글을 가로로 읽는 게 아니라 글을 어떻게? 세로로 읽는다는 거야. 세로로. 그럼 이걸 딱 들으면 이런 얘기예요. 아니, 당신은 강사니까 되지. 우리는 안 돼. 우린 가로로 계속 읽을 수밖에 없어. 이런 얘기 아니지? 근데 세로 읽는 거 보여줄게 내가. 여러분이 지금 합격 후기에서 그렇게 많이 언급된다는 건 이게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세로로 읽을 수 있는지 그 모든 이론이 다 담겨 있어요. 근데 이 세로로 읽을 수 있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두 번째가 이겁니다. 이 강약 조절이에요. 강약 조절. 힘을 줬다 뺐다. 그러면 줬다 뺐다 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? 주영아, 힘을 준다는 게 무슨 말이야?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야. 그럼 이걸 힘을 주면은 나머지 내용을 왜 힘을 빼면서 읽을 수 있지? 내용이 첫 번째 예측이 돼. 예측이 돼. 두 번째는 별로 안 중요한 내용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지. 그게 굉장히 체계적으로 이 책의 이론이 정리가 돼 있어요. 그래서 힘을 줬다 뺐다가 핵심이에요, 이 책에. 이걸 어떻게 체계적으로 저처럼 할 수 있는지 다 넣어놨다는 거죠. 아, 뭔 얘기를 해볼까요? 주영이가 좋아하는 그 구기 종목 아무거나 얘기해봐. 구기 종목. 운동 종목.
수영.
구기 종목. 듣고 있니? 구기 종목. 건우해, 건우. 축구 잘 들어야 돼, 축구. 축구. 자, 여러분, 여자친구도 들어. 중요한 얘기야. 축구라잖아, 축구. 응? 잘 못 그려. 어쩔 수 없어. 축구 있어. 이 공을 일단 멀리 차려면 어떻게 차야 되죠? 잘 들어야 돼. 이 발을, 얘 오른발잡이야, 만약에. 왜, 어디가 오른발이야? 뭐 중요한 거 아니야. 여기 오른발 하자.
오른발잡이야. 그럼 이 오른발로 차야 되잖아. 차야 되는데 한번 들어봐. 들어봐. 발을 들어 올려서 찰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1번, 2번. 근데 들어 올린 다음에 찰 때까지 힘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주면 이 공이 임팩트가 전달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축구 해보면 알 거야. 찰 때 어떻게 차야 돼? 힘을 다 주는 게 아니라 그 임팩트 구간이 있단 말이야. 그 힘을 멀리 보내려면 아이러니하게 힘을 뺐다가 줘야 돼요. 그래 공이 임팩트 팍 하고 팍 나가는 거예요. 근데 축구 못하는 특징이 뭐야? 여자애들 축구 안 해봤는데 축구 이렇게 차버리면 어떡해? 처음부터 끝까지 힘을 다 줘요. 그럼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정확한 디딤발에 힘을 뺐다가 원심력으로 딱 줄 때만 주고 힘을 나중에 빼야지만 멀리 정확히 간다는 거지. 이 원리가 독해랑 완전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. 자, 요 구간에서 힘을 빼야 돼요. 그래야 힘 줄 때 정확한 임팩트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야 정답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걸 되게 체계적으로 알려드려요. 이 말을 여러분 운동 하나라도 해본 치고 되게 공감하실 거예요. 아이러니하게 그걸 정확하게 구기 종목을 잘하려면 힘을 빼서도 안 되고요. 힘을 줘서도 안 되고요. 뺄 때 빼고 줄 때 줘야 돼요. 그래서 그게 구기 종목의 핵심이거든요. 아, 저 구기 종목 좀 해봤어요. 그럼 독해 잘할 거야. 진짜야. 축구 잘하는데 봐. 손흥민, 그치? 처음부터 힘을 다 주지 않는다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이 힘을 주었다 뺐다. 이걸 굉장히 체계적으로 알려드린다. 힘을 주었다 뺐다. 세 번째입니다. 이 책이 그렇게 찬사를 받은 이유 세 번째입니다. 제 독해 교재가 이렇게 계속 합격 후기 보시면 다 이 독해 와 장난 아니다 막 이런 얘기가 많은데 출제자 교수 심리를 다 보여드립니다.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얘기까지 하냐면 이 지문이 선정된 기준과 이 지문으로 인해서 이렇게 출제될 수밖에 없음을 알려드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강약 조절은 뭐에 대한 이야기죠? 잘 들어. 지문 자체에 대한 이야기예요. 그렇죠? 지문 자체를 어떻게 대할지에 대한 얘기죠. 세 번째는 뭐죠? 이 지문을 선정한 기준. 이라는 건 지문을 선정 기준과 이런 출제 기준을 다 보여드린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제 수업을 듣다 보면 이 교재 끝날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뭔가 이 영문과 교수 꼭대기에서 푸는 느낌이 들 거야. 고 뇌에서 푸는 느낌을 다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제가 좀 합격 후기에 좀 많이 언급이 되고 있고, 그런데 아무래도 수직 독해 이론 수업이다 보니까 요게 더 중요하죠. 아무래도. 그리고 이 green course나 blue course로 넘어갈수록 요쪽 비중이 높아지겠죠. 푸는 스킬 쪽으로 좀 넘어가야 되니까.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.
이걸 제가 올해 강조 엄청 할 거예요. 들어보셨어요? 잘 들어봐. 천천히. Skimming이 뭐야, skimming? 한국말로 skimming이? 훑어읽기예요, 훑어읽기. 훑어읽기를 강약조절에서 뭐에 해당되죠? 약이에요, 약. 대충 훑어읽거나. 큰 흐름만 잡으면서. 그걸 그냥 훑어 읽으세요가 아니라 그 굉장히 체계적인 이론을 알려드려요. 이건 뭐죠? 이건 알잖아. 주영아. 이건 뭐야? 그 건너뛰기예요. 이 건너뛰기는 뭐예요? 그냥 안 읽는 거예요. 이건 극단의 스킬이거든? 근데 명심해야 돼. 초반에 공부하실 때는 이거는 권장하진 않습니다. 제가 이제 교재에 나가는 거 보면 상반기 수업할 때랑 중반기 수업할 때랑 하반기 수업할 때랑 스타일이 완전 달라요. 상반기 할 때는요, 굉장히 꼼꼼하게 해요. 왜냐면 skimming하고 skipping하는 그 논리적 근거를 체득을 해야 할 수 있거든요. 여러분이 꼼꼼하게 읽어봐야 쓸데없는 거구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초반에는요, 이잡듯이 다 읽어드릴 거예요. 근데 중반기, 하반기 가면 제가 스킬을 뭐 진짜 눈 뒤집힐 정도 씁니다. 다다다다닥 이렇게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부탁드릴게. 이건 제가 서두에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. 이거는 하지 마세요, 상반기는. 저도 쓸 거예요. 근데 이걸 써야 되는 논리적 이유를 먼저 납득하셔야 이걸 정말 잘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반기는 어떻게 하는 게 맞다? 과하다 싶을 정도로 꼼꼼하게 하시고 시간 측정 안 하고 하시는 걸 강추. 합격 후에 읽어봐. 다 그렇게 써놨어요, 애들이. 이때 정말 많이 됐고 이때 이 실력이 뒷받침된 상태에서 스킬을 쓰니까 진짜 날아다니더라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런 수업은 여러분이 이렇게 공부하시는 걸 권장드린다.